오늘은 신명기 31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34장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1장에서 4장까지의 말씀이 모세의 첫 번째 설교 말씀, 또한 두 번째 설교는 4장 중반부절부터 또 26장까지의 그 두 번째 모세의 설교, 그리고 27장부터 어제 30장까지가 모세가 마지막 세 번째의 설교의 말씀입니다. 그 설교의 말씀은 바로 레위기의 율법의 말씀을 반복하여 다시 한번 거듭, 거듭 신자라고 말씀드렸죠. 그 신명기, 거듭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전하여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신명기 31장에서 마지막 34장까지의 말씀은 신명기의 그런 결론적인 이야기이며, 또한 여호수아, 모세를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할 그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마지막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31장 1절 말씀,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니라. 모세를 대신하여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은 모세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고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이것을 통해서 바로 보여주시는 그 예표의 말씀이 바로 모세의 율법으로는, 율법의 모양으로는, 우리의 행위의 모양으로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수아. 여호수아의 뜻은 바로 구원자라는 뜻이 되어지고, 그것은 호세아, 예슈아, 예수 그리스도 다 같은 뜻이 되어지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613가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는 것이 248가지, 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365가지, 그래서 613가지의 계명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모세 또한 자기가 반포한 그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모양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이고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으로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것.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를 덧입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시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4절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호세아, 여호수아, 예슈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 나라에 인도해 드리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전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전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전쟁에 승리하여 주시고 우리는 그와 함께 왕노릇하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0절 말씀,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전쟁은 바로 우리에 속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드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은 바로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군사된 자로서의 그 사명 감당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간다면 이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에 거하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9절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가나안 땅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고 또한 가나안 땅은 바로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아가는 주님의 군사된 자들이 나아가 싸우는 바로 전쟁터, 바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거하는 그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가나안 땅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이 율법을 매 7년마다 그들에게 가르치고 전하는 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가르치고 전하는 내용이 바로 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모세의 율법과 시편과 또한 선지자의 모든 글들이 하는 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 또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성경의 기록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계된 말씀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자이며, 또한 우리는 예수, 바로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주님의 군사가 되어 열방에 나아가 그 곳을 가나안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가 그곳에 가서 바로 율법의 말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나누고 가르치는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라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회막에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고 또한 잘되고 장수하고 복을 받을 그때에 나를 버릴 것이다. 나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며 세상과 연합하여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런 일이 되어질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저주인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것이, 생명 대신 하나님 없는 것이 바로 사망이고 죽음이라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길 때에 그들이 죽음으로, 시체로, 또한 멸망으로, 종살이함으로 발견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노래로 써서 가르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가 바로 내일 바로 신명기 32장 바로 모세의 노래가 되어지겠습니다. 모세의 노래는 너희가 반드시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더 사랑하며 우상을 섬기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며 주님의 바로 대장 되신 주님을 따르는 군사들이지만 세상 속에 나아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바로 우상을 섬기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죠. 세상의 것 더 구하며 세상의 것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세상 것을 구하며 헌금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죠. 우리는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며 우리는 세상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드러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환난을 당하며 시험을 당할 그때에 바로 하나님을 깨닫고 또다시 하나님께 돌이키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23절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불러 회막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전해준 말씀은 그들이 목이 굳어 결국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우상 섬기는 자들이 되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저주를 받아 멸망하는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노래로 기록하여 율법책에 기록하여 이것을 대대손손 전하여 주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의 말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바로 이 성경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고 바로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바로 죄악 가운데 하나님을 버리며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열심히 섬기고 나는 교회 열심히 나가고 십일조하며 봉사한다라고 여기지만 우리가 섬기는 것이 바로 세상이며 세상 것 구하며 세상 것 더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상 숭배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이 노래를 통하여 그들에게 들려주어라. 우리는 바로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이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율법의 말씀 우리는 단 한 가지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자들, 그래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건 날마다 가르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 여호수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은혜, 그 보혈의 은혜를 통하여만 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월달이 되어지면은 바로 매년 일곱째 해가 되어지는 7월달, 바로 수장절이 되어지면 그때 이 말씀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7월 1일은 바로 나팔절이죠. 나팔이 불려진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마지막 그날 이제 우리는 나팔이 불려진 그 시간 속에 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다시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이미 나팔이 불려졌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죄인임을, 우리가 우상 숭배하며 목이 곧은 백성이람을 깨닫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의 군사된 자들로서 우리가 살고 있는 그곳, 우리가 거하는 그곳이 바로 가나안 땅임을 깨닫고 그곳에 나아가 우리를 구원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31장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는 저주받아 광야 가운데 죽음으로 발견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내가 죄인임을 날마다 깨달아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 되어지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해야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 날마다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덧입어 주님을 의지하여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그 은혜를 누린다면 우리가 거하는 곳, 바로 그곳을 가나안 땅으로 삼고 그곳에서 나를 구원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이방인들에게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나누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주님의 군사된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